라이트 사이드 스윙의 출발점인 셋과 백스윙, 다운스윙 방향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셋을 이렇게 여기다가 많이 아래 여기다 많이 하시죠? 그러면 채가 깊게 빠지게 되고 당연히 채가 이 방향으로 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라이트 사이드 스윙의 셋은 여기죠. 지면과 샤프트가 수평일 때 클럽 페이스가 나왔을 때요. 힌지 라인 벗어나지 않고 여기입니다. 여기로 들려면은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채를 많이 들어 올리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들어 올리고 백스윙을 든 다음 다운스윙 방향을, 그리고 제가 백스윙을 이렇게 듣는 거는 저는 워낙 이렇게 크로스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백스윙을 아예 이런 방향으로 들어서 고치려고 합니다. 크로스를 레이업 이렇게 세트를 하고 이렇게 숙여 있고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다운스윙 방향인데, 다운스윙 방향은 저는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여기입니다. 이렇게 되죠. 거기서 이 방향, 방향이죠. 그러면 이렇게 치면 안으로 집어넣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특효약인데요. 숙이고요. 팔구조 만들고요. 탑은 전 연습하는 거 저는 이 방향으로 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